그래서 이번에 워싱턴 타임 지금까지는 내가 미국 사람들 몇 개서 일했지만 내가 이제 장악을 해가지고 컨트롤해야 돼. 일대 혁명을 뒤집어가지고 정비하고 온 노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10월 초하루를 중상그 지금 통일교회 언론인간들이 지금까지 통일교회 세계적 역사적 사건을 대표한 시대적 혹은 세계사적인 문제를 제기하는 이런 사건들을 이거 전부 다 앞으로 전부 다 취재해가지고 발표하지 않은 신문사는 내가 때려잡으려고 해요. 한국의 세계일보는 남북 통일을 주도해야 돼. 동아일보 따라가지 말고 조선일보 따라가지 말고 저 기성신문 따라갈 필요 없어. 그 장사꾼들이야. 나 장사꾼 아니야. 교육자야. 언론 교육자야. 세계 언론을 만들어가지고 지금까지 교육하는 거야. 워싱턴 선언한 거야. 세계는 평화의 세계를 방향은 하나야. 이것은 기독교 문화권을 두고서 미국에 있어서 기독교 문화권을 중삼고 수습하는 길이 제일 빠른 길이기 때문에 미국 내의 기독교 재부흥이 아니야. 재부활운동을 할 거야. 부활을 어떻게 되냐면 구교도 부활시키고 신교도 부활시키잖아요. 주도역할을. 그래가지고 종교인 연합편성을 중삼고 세계 언론인 영향권을 위한 신문 기자 모집을 통과하고 있는 판이라고. 자기 이익을 찾아다니는 이런 언론인들 내 앞에 있을 수 없다. 세계일보 전부 다 통과하라고. 제가 내가 시간이 없어서 내일 이제부터는 말이야, 우리 신문을 이룰 수 있는 대표 부처를 만들어가지고 말이야, 어느 신문에서 일을 보고 이 뜻 앞에 일치 못되는 모든 무엇을 보고받아가지고 즉각 처리하려고 그래. 남북통일, 이제 내 눈에는 남북통일밖에 없다고. 다 끝났어. 다 세계적인 모든 수습할 수 있는 재료 다 갖고 왔다고. 그거를 방향 제시할 수 있는데 나한테 몇 개 가지고 세계 몇 개 바라게. 3년만 맡겨봐라. 미국이 나한테 몇 개 바라게. 죽나 사나. 나 그 대담하다고. 그 내용 없이 그런 거 아니야. 틀림없어. 아니, 소련의 공산당 전부 다 골수배기들 4박 5일구만. 70년 기반 닦은 모든 것이 순식간에 다 녹아났는데 이건 세계 자유세계는 알고 있는 거야. 레브렘은 사상을 못한다. 이미 세계 학계에서 이미 그 판국 체제를 갖춘 그 판국에서 이미, 예? 처음부터 케이오스야. 예, 케이오스. 예? 뭐 케이오스인가 뭐인가? 어? 챔피언이잖아, 챔피언. 보라고. 내가 독일 이번에 저 김 박사 불러가지고 내가 독일 정부에 건의하는 것이 지금까지 독일 정부 빨리 정부가 동족을 도와줘 손을 떼지 않으면 망한다기 경고를 했어.
수습할 수 없어. 그걸 정부가 되기 시작하면 독일 민족 동족을 잘라버리면 공산권 전부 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독일이 2차 대전에 침해받은 폴란드로부터 헝가리로부터 전부 다 주변 국가 전부 다 후원할 수 있는 길을 물려들어가는 거야. 왜 동독만 도와주냐 이게 동독. 그 책임 안 지고 소련도 책임지고 있지. 이걸 뒷받침을 쓴 독일 자체가 그 전체의 소련 위성국가로부터 전부 연결해가지고 구라파까지 영향을 수 있는 경제적 자원이 있느냐고 없다고요. 빨리 길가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민간단체로서의 독일 국민이 말이야. 서독 국민들이 두 가정이 한 가정씩 흡수하면 됐다고요. 그걸 할 수 있냐 할 수 없어. 그건 종교 힘만의 전쟁이야. 그걸 내가 아는 사람이야. 무슨 말이겠어? 이런 문제를 좀 삼고 남북 통일을 내가 선두적인 입장에서 지금 현재 오늘 내일 모든 신경을 곤두로 세워가지고 저 북방 정책을 넘어서 가져가지고 한국이 하는 북방 이상을 넘어서 가져가지고 중공으로부터 소련 수뇌부도 엮어오고 세계의 모든 민주세계 일본까지도 엮어 나오는 나로서의 말이지. 생각해보라고. 이게 쉬운 일이야. 소련을 선택, 저 중국에서 34년이야. 중국을 소련에서 22년이야. 위성국의 선택에서는 15년을 다 지냈어. <laughs> 이번에 소련에 전부 다 레브렘문 교회가 지하 교회가 있더라고요. 소련 KGB가 놀라 자빠져가지고 말이야. 비상소집을 해가지고 자기들 자체 비판하는 걸 내가 보고받고 있는 거야. 소련 내에 레브렘문 조직이 있었다고요. <laughs> 이놈의 자식, 중요 자식 다 들어가 있었어. 중공 같은 지하 인쇄소를 만들어가지고 신문까지 발간했어. 자, 이번에 있어서 말이야. 내가 여러분 종족적 메시아 등록시켜가지고 전부 다 감행했지. 널 조건 걸어가 선생님 잘못했다 할 얘기 할 수 없어. 안 하면 되는 거야. 누가 하래. 했으면 약속한 대로 가라고. 못 가는 스님들이 패해갔다. 이런 자식. 그걸 후원하는 그런 가정이란 가정이 그놈의 가정 책임자로부터 규탄받아야 되겠어. 문총재가 그렇게 대한민국이 나를 마음대로 못해. 대한민국의 햇대자 앞으로 해서 몇 년도 안 가가지고 대한민국이 참 창피당할 수 있는 일이 벌어져. 어? 웃어, 웃어, 웃어. 여기 기관에 있는 사람들 저 똑똑 저 보고 좀 하라고. 그렇다고 내가 이거 좀 꼭대기 찾아가지고 뭐 이러고 저러고 그런데 설득하고 공작하고 싶질 않아. 내가 뭘 못났기에. 내가 뭘 야수했어.